자, 안녕하세요. 도피입니다. 도피 노래방 두 번째 고음주역 테스트라는데 제가 이걸 지금 처음 보는 거여서 이걸 해볼게요. 이걸 보고 부르다. 눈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들어봐. 나의 이야기가 끝나기 전엔 너는 꿈을 꿀 거야. 영어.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 처음 너를 만났을 땐 정말 눈이 졌어. 너의 미소를 처음 봤을 땐 세상을 다 가졌어. 영어야 왜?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 내 품에 안기네 곤히 잠든 널 보면 나는 잠시도 눈을 뗄 수 없어. 이렇게 이쁜데 숨이 멎을 것 같아. 내가 어떻게 둘 수 있겠니? 나의 사랑, 나의 전부, 하늘이 내린 천사. 나의 두 눈을, 나의 세상을 모두 훔쳐버렸어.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 품에 안긴 채 눈 뜬 널 보면 나는 잠시도 눈을 뗄 수 없어. 이렇게 예쁜데 숨이 멎을 것 같아. 내가 어떻게 잠들 수 있겠니? 그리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들어봐. 나의 얘기가 끝나기 전에 너는 꿈을 꿀 거야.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 내 사랑 tonight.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 평생 내가 지켜줄 거야. 야. 제가 엄청나게 못 불러죠? 왜냐면은 제가 이거를 지금 처음 부르는 거기 때문에 진짜 처음이에요, 이거. 저 처음인데 요거 말고 글씨 나와 있는 거 없나? 왜 스톤 그거지? 요거 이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다시. 남고 내 얘기. 아, 잠깐만. 아, 나 딴 거 부를래. 너무 어려워. 그래. 그래. 나팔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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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딴. 나팔바지. 딴딴딴딴딴딴. 얘 근데 글씨가 나와야 하는데. 잠깐만. 화면이 너무 안 좋아. 됐다. 나팔바지요. 딴딴딴딴. 날려. 어머 사람 살려. 영. 레베로 레베로 나 나팔바지. 능이 나를 뭐라 판단해도 그냥 사는 거야 생긴 대로. 나팔바지를 입고서 짝대기를 짓고서 한 다리를 떨면서 건들건들거리면서 멋지지 않지만 가끔 멋지지나 웃긴 놈이지만 우습진 않지나 맛이 안 가지나. 나 원래 맛이 간 놈이니까 얼굴 두껍지만 지갑도 두껍지나 신발을 꽝나지 내 여잔 쌈박하지 어깨 뽕뽕 들어지 내 바지는 나팔바지.
딴딴딴딴 바지 에헤라디야 나팔 나팔 에 바지 에라디야 널 다 날려 아무도 못 날려 아리다 아리다 날라래 날라 날려 어머나 살려 레벨업 레벨업 나팔 바지 끝나고 안 되게 되지 않아. 걱정은 역증계나 줘버려. 에너지 모아 모아서 파도 한 잔 안 걸리고 허리 돌리고 린 게 아니야. 다른 것뿐이야. 판단을 하지마. 그냥 느끼라니까. 다르다고 틀리다고 하지 말란 말씀이야. 임마 임마 하지마. 듣는 임마 기분 나빠 임마. 말은 광나지. 내 여자는 삼박하지. 내 어깨 뿡 들어가지. 내 바지는 나팔 바지. 나든 바지 에헤 라디야 나팔 하지 에헤 라디야 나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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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무도 못 말려. 헤아레다 날라리 하원 여기 살려 어머 사람 살려. 레벨업 레벨업 나팔 바지. 끝인가? 아니네. 아, 너무 못 불러나. 나팔 바지. 2판 4판 얼른 뭐 중요한 뭐 아니면 또 28 청춘 청춘 28 3판. 아, 이게 근데 제가 그 언제 음이 되는지 모르니까 뭔데? 니 살려 어머 살려 살려 레벨업 레벨업 바지 나팔 바지. 세상이 나를 몰아 판단해도 그냥 사는 거야 생긴 대로. 나팔 바지를 입고서 짝다리를 짚고서 한쪽 다리를 떨면서 얼굴 떨리면서 멋있지는 않지만 가끔 멋지지 나. 웃긴 놈이지만 우습진 않지 나. 안 가지. 원래 원래 막한 놈이니까 얼굴은 두껍지만 지갑도 두껍지 나. 내 신발은 광나지. 내 여잔 쌈박하지. 내 어깨 뿡 들어가지. 얇아지는 나팔바지. 딴딴딴딴 나팔바지 에헤라디야 나팔 나팔 나팔. 응.
나팔바지 에헤 라디야 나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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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달려 아무도 못 말려. 한 마리 파워리 분위기 살려 어머 사람 살려. Level up level up 나팔바지 애쓴다고 안 될게 되지 않아. 걱정은 역시 깨나 줘버려. 나쁜 에너지를 모아 모아서 파도 한 잔 돌리고 내 허리 돌리고 레레레레로 틀린 게 아니야 다른 것뿐이야. 판단은 하지마 그냥 느끼라니까. 다르다고 틀리다고 하지 말란 말씀이야. 임마 임마 하지마. 눈 임마 기분 나빠 임마. 내 신발은 광이 나지. 내 여잔 쌈박하지. 내 어깨 뿡 들어가지. 내 바지는 나팔바지. 딴딴딴딴 내 바지 에헤 라디야 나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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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에헤 라디야 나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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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달려 아무도 못 말려. 엠브라리 다날라디 파티 살려 어머 사람 살려. 이런 level up level up 나팔 나팔 바지. 끝인가요? 나팔 해야지. 아이 잠깐만 너무 못 나팔 바지 이팔 청춘 이판 사판 걸린 모 중에 아니면 또 level up 이팔 청춘 이판 사판 독에 걸린 모 중에 뭐 아니면 또 걸린 모 중에 뭐 아니면 도. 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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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직 나팔바지. 또 있어? 나팔바지 에헤 라디야 나팔 나팔 딴딴딴딴 나팔바지 에헤 라디야 나팔 나팔 달려 아무도 못 말려. 날라리다 안에다 올라네. 어머 사람 살려. Level up level up 나팔 나팔 바지. 끝. 너무 음치다 나. 요거 한번 해볼까? 금연 노래방. 분위기 살려. 어머 사람 살려. Level up level up level up. 나는 나팔바지 세상이 나를 뭐라 판단해도. 아이 너무 못해 이거는. 이건 좀 잘 알아야 이거 금연 노래방을 하지. 나팔바지. 왜 얘는 자꾸 나오냐. 스모커 중장.
새로 나온 노래가 뭐였지? 노래 그 뭐지? 그 백현이랑 아이유랑 같이 찍은 건가? 백현, 아이유 하면 나오나? 왜 요거 두근두근거려? 요거 같은데? 맞네. 이거 한번 불러보죠. 노래 그거 나오지? 근데 오늘도 어제만큼 아니면 더 예뻐졌네. 말을 할 때마다 눈이 아이씨, 아이 너무 못해. 자, 그럼 도피 노래방 엄청나게 음치가 되었네요. 자, 그럼 이만 뿅! 뿅!